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후보자가 2차전지와 반도체 산업에 대한 생산세액공제 도입을 우선 추진하겠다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이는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응하는 한국판 IRA 전략의 핵심 축으로 국내 생산 투자 확대와 공급망 자립을 동시에 노린 정책입니다. 김 후보자는 15일 국회에 제출한 서면 답변서에서 전기차 수요 둔화, 중국의 부상 등으로 배터리 산업 위기 대응이 시급하다면서 핵심 광물과 소재의 국내 생산을 유도하기 위해 생산세액공제를 우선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공급망 value chain을 강화하고 투자 인센티브를 확대하는 방향이 필요하다고도 강조했습니다. 생산세액공제는 생산량에 비례해 세금을 감면해주는 제도로 사실상 제조 기반에 대한 직접 지원책입니다. 그동안 우리 정부는 투자금에 대한 일회성 세액공제를 운영해왔지만 글로벌 보조금 경쟁 속에 생산 기반 강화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돼 왔습니다. 반도체에 대해서도 김 후보자는 메모리 반도체는 중국, 미국의 추격이 거세지고 시스템 반도체는 전반적으로 취약하다고 진단하며 글로벌 주도권 확보를 위한 강력한 반도체 정책과 세제 지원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에 따라 반도체에는 최대 10% 세액공제를 적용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며 업계는 2차전지 소재 전반의 세액공제가 확대될 경우 국내 배터리 공급망 경쟁력 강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잇쇼였습니다.